전유진 최수호, 한일가왕전의 천생연분 탄생. 김용숙 배려심 넘치는 사회 속 두 사람의 케미에 관심 폭발. 안녕하세요. 배려 사회를 지향하는 대표 김용숙입니다. 이번 주 한일 톱텐쇼에서 심상치 않은 기류가 감지되고 있습니다. 바로 가수 전유진과 최수호의 커플 탄생을 예고하는 듯한 핑크빛 분위기가 포착된 것인데요. 선남선녀의 만남에 벌써부터 팬들의 기대감이 폭발하고 있습니다. 전유진과 최수호, 두 사람 모두 훌륭한 인성과 빼어난 외모, 그리고 뛰어난 노래 실력까지 겸비하고 있어 혹시 또 다른 톱스타 커플이 탄생하는 것은 아닐까 하는 행복한 상상마저 들게 합니다. 이제 전유진 양은 어엿한 성인이 되었고 최수호 군 또한 물론 군 복무가 남아있긴 하지만 이 두 사람의 러브라인이 형성되어 프로그램에 또 다른 재미를 선사할 것으로 보입니다. 한일 톱텐쇼는 팔 일 화요일에 방송됩니다. 강원도 인제에서 펼쳐진 디얼치어 야외 녹화 현장. 이번 한일 톱텐쇼에서는 전유진 팀과 박서진 팀이 두 팀으로 나뉘어 무더위를 시원하게 날려보내기 위해 강원도 인제를 찾았습니다. 여름을 사랑해 인제를 사랑해라는 콘셉트 아래 이들은 지열치열을 주제로 야외 녹화를 진행했습니다. 마치 놀러 나온 듯한 편안하고 유쾌한 분위기 속에서 촬영이 이루어졌다고 전해집니다. 특히 이번 녹화에서는 에녹과 별사랑, 그리고 박서진이 댄스 연습을 하다 다쳤다는 소식이 전해져 팬들의 걱정을 샀습니다. 다행히 진해성 씨가 박서진을 돕기 위해 나섰는데 도움을 주는 듯하면서도 오히려 방해만 된다며 서로 티격태격하는 모습이 포착되어 시청자들에게 큰 웃음을 선사할 예정입니다. 이러한 유쾌한 모습들이 어우러져 화목하고 화기애애한 분위기를 만들어낸 것으로 보입니다. 전유진의 특급 생일 파티 준비, 그리고 진해성의 의식. 이번 녹화에서 전유진 양은 출연진들을 위해 특별한 음식 준비에 나섰습니다. 삼계탕, 능이버섯, 초대형 문어 등 푸짐한 재료들을 직접 챙겨 앞치마를 두르고 국자를 들고 열심히 음식을 만드는 모습이 공개될 예정입니다. 전유진 양의 숨겨진 음식, 솜씨를 엿볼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박서진 또한 지난번 문경 버스킹 후 한턱 쏘기로 약속했던 삼계탕을 준비하여 제작진까지 서비스하는 훈훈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런데 이때 갑자기 전유진 양이 오늘 수호 오빠 생일이다 라고 외치며 케이크를 들고 나타나 깜짝 생일 파티를 준비했다고 합니다. 이에 진해성 씨는 내 생일은 왜 안 챙기면서 전유진은 최수호 생일만 챙기냐 고 귀엽게 투정을 부리며 둘의 핑크빛 러브라인을 의심하기 시작했습니다.
예상치 못한 진해성 씨의 질문에 전유진 양은 당황한 기색을 감추지 못했다고 합니다. 사실 마음속에 다른 마음을 품지 않았다면 당황할 것도 없는데 어쨌든 충분히 다른 마음을 품을 수 있는 선남선녀이기에 더욱 흥미를 자아냅니다. 진해성 씨가 수호만 중요하냐, 수호만 좋아하냐며 삐지는 듯한 귀여운 모습은 시청자들에게 또 다른 재미를 안길 것으로 보입니다. 전유진 양이 어물어물하자 진해성 씨는 점점 의구심의 냄새를 풍기기 시작했고 급기야 출연진들이 일제히 솔직한 마음을 이야기해보라 고 재촉하는 상황까지 연출되었습니다. 전유진 최수호, 사랑하면 얼굴이 핀다는 진리 증명하나. 전유진 양의 솔직한 마음이 과연 무엇이었을지는 방송을 통해 확인해야겠지만 최근 전유진 양의 성격이 굉장히 털털하고 시원해진 것은 분명합니다. 더욱이 그녀의 아름다운 외모는 요새 부쩍 광채가 나기 시작했다는 평가가 지배적입니다. 사람이 사랑을 하기 시작하면 역시 얼굴이 피는 것은 확실하다는 속설처럼 이 두 선남선녀의 핑크빛 기류가 그녀의 빛나는 외모에도 영향을 미친 것은 아닐까 하는 즐거운 상상마저 하게 됩니다. 개인적으로 이 두 분이 잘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충분히 잘 될 것 같다는 예감도 듭니다. 특히 최수호 씨가 군대를 가야 하는 날을 남겨놓고 있기 때문에 두 사람의 관계가 더욱 애틋하게 발전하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도 커지고 있습니다. 한일 톱텐쇼에서 펼쳐질 전유진과 최수호의 핑크빛 로맨스, 그리고 두 팀의 유쾌한 대결은 시청자들에게 올여름 최고의 즐거움을 선사할 것입니다. 이들의 특별한 케미스트리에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배려 사회를 지향하는 대표 김용숙입니다. 이번 주 한일 톱텐쇼에서는 전유진과 최수호의 커플 탄생을 예고하는 것 같습니다. 선남선녀, 전유진, 최수호. 인성 좋고 외모 수려하고 노래 잘하고 혹시 또 다른 트로트 커플이 탄생하는 거 아니냐 하는 것을 기대해도 좋을 만큼 전유진도 이제 성인이 되었고 최수호 또한 물론 군대 가야 됩니다만 이 두 사람의 러브라인을 또 형성해서 또한 다른 재미를 주는 거 아닌가 싶습니다. 한일 톱텐쇼는 팔 일 화요일에 방송이 됩니다. 전유진 팀, 박서진 팀, 이 두 팀이 팀으로 나누어서 무더위를 확 날려보내기 위해서 강원도 인제를 찾았습니다. 여름에 인제를 사랑해, 인제를 사랑해 이렇게 해서 이열치열이라는 콘셉트를 가지고 이들이 야외로 녹화를 나간 것이죠. 또 에노, 별사랑, 박서진 씨는 댄스 연습하다 다쳤다고 했죠. 그래서 여기에 진해성 씨가 박서진을 돕는다고 하지만 다리를 다쳤으니까 도움을 준다 그러면서도 도움이 아니라 방해만 된다고 서로 티격태격하면서 또 화목한 화기애애한 분위기를 만들어낸 것 같습니다.
전유진은 이번에 삼계탕, 능이버섯, 초대형 문어 등을 준비해서 앞치마까지 두르고 국자까지 들고 아마 음식을 열심히 만드는 것 같습니다. 전유진 양의 음식 솜씨를 볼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될 것 같고, 또 박서진 또한 지난번에 문경 버스킹 후 한턱쏘기로 한 삼계탕을 준비를 해서 전 제작진까지 아마 서비스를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때 갑자기, 갑자기 전유진이 오늘 수호 오빠 생일이다 하면서 케이크를 들고 나오면서 파티 준비를 했다 그럽니다. 그러니까 진해성 씨도 내 생일은 왜 안 챙기면서 전유진은 최수호 생일만 챙기냐 그러면서 둘의 핑크빛 러브라인을 의심하는 것이죠. 이렇게 되니까 또 전유진 갑자기 당황, 당황스럽죠. 마음속에 다른 마음을 품지 않으면 당황할 것도 없는데 어쨌든 다른 마음을 품을 수 있는 충분한 그런 선남선녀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어쨌든 수호만 중요하냐, 수호만 좋아하냐 하면서 이제 그 삐져서 귀엽죠. 진해성 씨 하는 모습 귀엽습니다. 어물어물하니까 점점 의구심의 냄새를 풍기기 시작합니다. 일구동성으로 솔직한 마음을 이야기해보라 그러는데 전유진 솔직한 마음 털어놓을 수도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요즘 성격이 굉장히 털털하면서도 그 아름다운 모습, 전유진이 요새 굉장히 광채가 나기 시작했습니다. 사람이 사랑을 하기 시작하면 역시 얼굴이 피는 것은 확실한 것 같습니다. 이 두 선남선녀여, 잘 됐으면 좋겠어요. 잘 될 것 같기도 하고요. 또 최수호 씨가 군대를 갈 날을 남겨놓고 있기 때문에 더욱더 애틋하지 않을까요? 전유진과 최수호, 트로트 커플의 탄생이 가져올 방송계의 변화. 전유진과 최수호의 핑크빛 러브라인 가능성은 단순히 두 젊은 스타의 열애설을 넘어 방송가와 트로트 팬덤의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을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들의 관계가 어떤 식으로든 발전한다면 이는 여러 방면에서 흥미로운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일. 방송 콘텐츠의 새로운 활력소. 리얼리티 예능 프로그램이나 음악 방송에서 두 사람의 미묘한 관계는 시청자들에게 신선한 재미와 설렘을 선사할 것입니다. 이는 한일 톱텐쇼의 시청률 상승은 물론 다른 트로트 관련 프로그램에서도 이들의 케미를 활용한 다양한 콘텐츠 제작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젊은 트로트 가수들의 연애 감정은 트로트 장르가 가진 전통적 이미지에서 벗어나 현대적이고 대중적인 매력을 더하는 요소로 작용할 것입니다.
이는 트로트 팬덤의 연령층을 넓히고 젊은 시청자들의 유입을 이끌어내는 데도 기여할 수 있습니다. 이. 트로트 아이돌 이미지 강화. 전유진과 최수호는 빼어난 외모와 뛰어난 실력으로 트로트 아이돌이라는 별명을 얻고 있습니다. 이들의 러브라인은 이러한 아이돌 이미지를 더욱 강화시켜 트로트 장르가 단순히 노래 실력만으로 승부하는 것이 아니라 비주얼과 스토리텔링, 그리고 팬덤과의 상호작용 등 아이돌 문화의 요소를 적극적으로 수용할 수 있음을 보여줄 것입니다. 이는 케이팝 아이돌처럼 트로트 가수들도 개인적인 매력과 서사를 통해 팬덤을 확장하고 더 나아가 글로벌 팬덤으로까지 나아갈 수 있는 가능성을 제시합니다. 삼. 팬덤 문화의 진화와 가상연애 콘텐츠. 아티스트의 러브라인은 팬덤 내에서 다양한 반응을 불러일으킵니다. 일부 팬들은 아쉬움을 표할 수도 있지만 대다수의 팬들은 아티스트의 행복을 응원하며 이들의 관계를 가상연애 콘텐츠처럼 소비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는 팬들이 단순히 아티스트의 음악을 듣는 것을 넘어 아티스트의 삶과 감정에도 깊이 공감하고 몰입하는 팬덤 문화의 진화를 보여줍니다. 핑크빛 모드가 실제 연애로 이어지지 않더라도 방송에서 보여지는 케미만으로도 팬들에게는 충분한 덕질 요소가 될 것입니다. 사. 군백기를 채우는 스토리텔링. 최수호 군이 곧 군 입대를 앞두고 있다는 점은 오히려 이들의 러브라인에 애틋함이라는 서사를 더할 수 있습니다. 군백기는 아티스트에게 활동의 공백을 의미하지만 이 시기를 전유진과의 핑크빛 스토리로 채운다면 팬들은 더욱 몰입하여 기다림의 시간을 보낼 수 있을 것입니다. 이는 아티스트의 공백기를 위기가 아닌 기회로 전환하여 팬들에게 지속적으로 관심과 기대감을 심어줄 수 있는 새로운 방식이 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전유진과 최수호의 관계는 한일 톱텐쇼에 예상치 못한 흥미를 더하고 트로트 장르의 젊은 이미지 강화에 기여하며 팬덤 문화의 새로운 소비 양상을 보여줄 수 있는 중요한 계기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들의 행보가 앞으로 방송계에 어떤 재미있는 파장을 가져올지 주목됩니다. 안녕하세요. 배려 사회를 지향하는 대표 김용숙입니다. 한일 톱텐쇼 이번 주 방송에서는 전유진과 최수호의 커플 탄생을 예고하는 것 같습니다. 선남선녀 전유진, 최수호는 인성 좋고 외모 수려하고 노래 잘하고 혹시 또 다른 톱스타 커플이 탄생하는 거 아니냐 하는 것을 기대해도 좋을 만큼 전유진도 이제 성인이 되었고 최수호 또한 물론 군대 가야 합니다만 이 두 사람의 러브라인을 또 형성해서 다른 재미를 주는 거 아닌가 싶습니다. 한일 톱텐쇼 팔 일 화요일에 방송이 됩니다. 전유진 팀, 박서진 팀 이 두 팀이 팀으로 나누어서 무더위를 확 날려보내기 위해 강원도 인제를 찾았습니다.
여름의 인제, 여름을 사랑해, 인제를 사랑해 이렇게 해서 이열치열이라는 콘셉트를 가지고 이들이 야외로 녹화를 나간 것이죠. 또 에녹과 별사랑, 박서진은 댄스 연습하다 다쳤다고 그랬죠. 그래서 여기에 진해성 씨가 박서진을 돕는다고 하지만 다리를 다쳤으니까 도움을 준다 그러면서도 도움이 아니라 방해만 된다고 서로 티격태격하면서 또 화목한 분위기를 만들어낸 것 같습니다. 전유진은 이번에 삼계탕, 능이버섯, 초대형 문어 등을 준비해서 앞치마까지 두르고 국자까지 들고 아마 음식을 열심히 만드는 것 같습니다. 전유진 양의 음식 솜씨를 볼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될 것 같고, 또 박서진 또한 지난번에 문경 버스킹 후 한턱쏘기로 한 삼계탕을 준비를 해서 전 제작진까지 아마 서비스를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때 갑자기 전유진이 오늘 수호 오빠 생일이다 하면서 케이크를 들고 나오면서 파티 준비를 했다 그럽니다. 그러니까 진해성 씨도 내 생일은 왜 안 챙기면서 전유진은 최수호 생일만 챙기냐 그러면서 둘의 핑크빛 러브라인을 의심하는 것이죠. 이렇게 되니까 또 전유진 갑자기 당황 당황스럽죠. 마음속에 다른 마음을 품지 않으면 당황할 것도 없는데 어쨌든 다른 마음을 품을 수 있는 충분한 그런 선남선녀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어쨌든 수호만 중요하냐, 수호만 좋아하냐 하면서 이제 그 삐져서 귀엽죠. 진해성 하는 모습 귀엽습니다. 어물어물하니까 점점 의구심의 냄새를 풍기기 시작합니다. 이구동성으로 솔직한 말을 얘기해보라고, 솔직한 마음을 얘기해보라고 그러는데 전유진 솔직한 마음 털어놓을 수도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요즘 성격이 굉장히 터프하고 털털하면서도 그 아름다운 모습, 전유진이 요새 굉장히 광채가 나기 시작했습니다. 광채가. 사람이 사랑을 하기 시작하면 역시 얼굴이 피는 것은 확실한 것 같습니다. 이 두 선남선녀, 잘 됐으면 좋겠어요. 잘 될 것 같기도 하고요. 또 최수호 씨가 군대를 갈 날을 남겨놓고 있기 때문에 더욱더 애틋하지 않을까요? 한일 톱텐쇼 비하인드, 인제에서 펼쳐진 이열치열 잔치. 이번 한일 톱텐쇼는 시원한 여름을 맞아 강원도 인제에서 야외 특집으로 진행되었습니다. 단순한 스튜디오 녹화를 넘어 출연진들이 직접 팀을 나누어 이열치열 콘셉트 아래 다양한 미션을 수행하며 시청자들에게 신선한 즐거움을 선사할 예정입니다. 박서진 팀과 전유진 팀으로 나뉜 출연진들은 인제의 뜨거운 여름 햇살 아래에서도 열정적으로 미션에 임했다고 전해집니다. 특히 이번 야외 촬영은 출연진들의 남다른 요리 솜씨를 엿볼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전유진은 능이버섯, 초대형 문어 등 진귀한 식재료로 직접 삼계탕을 준비하며 요리 여신의 면모를 보여줄 예정입니다. 앞치마를 두르고 국자를 든 채 요리에 집중하는 전유진의 모습은 팬들에게 또 다른 매력으로 다가올 것입니다. 그동안 무대 위에서 보여준 카리스마 넘치는 모습과는 또 다른 인간미 넘치는 반전 매력이 기대됩니다. 한편 박서진은 지난 문경 버스킹 이후 제작진에게 약속했던 삼계탕 한턱을 이번 녹화에서 실현했습니다. 무더위 속에서 고생하는 제작진과 출연진을 위해 직접 삼계탕을 준비하며 훈훈한 분위기를 만들었다는 후문입니다. 에노, 별사랑, 박서진의 댄스 투혼과 진해성의 티격태격 케미. 이번 한일 톱텐쇼 녹화에서는 댄스 연습 도중 부상을 입은 에노, 별사랑, 박서진의 투혼이 펼쳐졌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프로다운 모습으로 녹화에 임하며 박수를 받았습니다. 특히 박서진의 부상에 진해성이 도우미를 자처하며 나섰는데 이들의 좌충우돌 케미가 큰 웃음을 선사할 예정입니다. 진해성은 박서진을 돕는다고 하면서도 오히려 방해가 되는 듯한 모습으로 서로 티격태격하는 찐친 모멘트를 보여줬다고 합니다. 이는 방송에서 자주 볼 수 없었던 이들의 유쾌한 관계를 엿볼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부상이라는 악조건 속에서도 유머를 잃지 않고 서로를 챙기는 이들의 모습은 시청자들에게 잔잔한 감동과 함께 훈훈한 웃음을 선사할 것으로 보입니다. 전유진 블랙하트 최수호, 핑크빛 기류의 전말과 팬들의 뜨거운 반응. 이번 한일 톱텐쇼의 가장 큰 화제는 단연 전유진과 최수호의 핑크빛 기류입니다. 전유진이 최수호의 생일을 맞아 깜짝 케이크를 준비한 모습은 현장을 핑크빛으로 물들였습니다. 이에 진해성이 내 생일은 왜 안 챙기냐며 질투 섞인 반응을 보이자 전유진이 당황하는 모습이 포착되어 현장에 웃음을 자아냈다는 후문입니다. 김용숙 대표가 언급했듯이 전유진과 최수호는 뛰어난 외모와 실력을 겸비한 선남선녀로 팬들 사이에서도 잘 어울린다는 평이 많습니다. 전유진이 성인이 되면서 더욱 물오른 미모와 성숙한 매력을 보여주고 있고 최수호 또한